저에게 희망을 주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고 있습니다. 정읍 농촌 지역의 농민에게 물을 주어서 농사 풍년을 지어라는 개소식 날짜에 맞춰서 비를 내려주신 우리 하나님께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런 우중에도 찾아주신 사랑하는 우리 정읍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5번 떨어졌습니다. 눈물이 진심으로 납니다. 등에서 피눈물이 나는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사람 만나기가 정말 두려웠습니다. 목욕탕을 가더라도 저 멀리 아무도 없는 데 가서 살짝 가서 하고 나오고 그런 인생 사례를 하면서 내 고향, 내 정읍을 지켜봤습니다. 많은 걸 배웠습니다. 많은 걸 보고 배웠습니다. 이제 써먹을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 시장 4년 저에게 하도록 해주었습니다. 시장 4년 동안 365일 하루도 쉬어본 일이 없습니다. 토요일, 일요일도 없고 연가, 병가도 없고 해외여행을 가라고도 여행을 안 가고 오직 사무실 아니면 우리 정읍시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이루고 있는 모든 사업 하나하나 챙겨가면서 이것이 잘 되냐, 이것이 어떻게 되는가 쳐다보고, 그래서 30년 정치사에 아무것도 없는 정읍사회에 이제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그토록 공약을 했던 사계절 문화관광도시 여러분 만들어냈습니다. 첨단 과학단지 만들어냈습니다. 방사선연구소, 안정성평가연구소, 생명과학연구원, 내가 착공하고 내가 준공하고 내가 연구관을 지어서 이제 연구품이 나오는데 그 연구품을 생산해서 판매하는 이런 공장이 없습니다. 제가 협약 체결했어요. 연구품은 절대 정읍을 떠날 수가 없다. 정읍에 있는 공장에 주어라. 그렇게 협약을 체결해서 지금 아토피니 헤모힘이니 암에 좋다는 이런 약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러신지 압니까? 제가 축구를 했습니다. 축구가 48개 클럽 정도가 되는데 한 5천여 명이 됩니다. 같이 축구를 합니다.
여러분, 시장 4년 하면서 하루도 쉬어본 일이 없다. 우선 51%가 여성입니다. 여성의 복지, 노인의 복지, 장애인의 복지를 우리가 이제 신경을 써서 더욱 발전을 시켜야 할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나는 국회에서 노인을 위한 국회의원이라고 이렇게 평판을 받도록 열심히 복지에 최선을 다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젊은이에게 희망과 꿈을 주는 정치, 젊은이의 일터를 제일 많이 주는 정읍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